세상에서 가장 자유로운 학교, 학생과 교사를 비롯한 구성원 모두가 평등한 학교, 서머힐 학교를 표현하는 말들 중 하나인데요. 이천이십일 년 개교 백 주년을 앞두고 서머힐 학교에서 특별한 시간을 마련했다고 합니다. 이 행사에 다녀온 탐방객으로부터 서머힐 학교에 대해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천구백이십일 년 개교한 서머힐 학교는 학생이 행복한 학교를 만들어야 한다는 교육 철학 아래 영국의 진보적 교육자인 닐이 설립한 기숙학교입니다.
서머힐이라고 하는 학교는 천구백이십일 년에 영국의 에이에스 닐이라고 하는 교육자에 의해서 설립이 됐습니다. 어, 닐은 학교가 아이들에게 맞춰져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야 아이들이 어떤 억압이나 아, 이 압력 없이 자기의 스스로의 본성대로 잘 자라날 수 있다고 생각했던 거죠. 그런 의미에서 서머힐은 아이들의 행복을 가장 잘 보장하는 학교다, 이렇게 소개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서머힐은 학생들의 생활부터 교육에 이르는 전반적인 과정을 획일적으로 강요하지 않습니다. 대신 학생 스스로가 원하는 생활과 공부를 할 수 있도록 학교가 같이 고민하고 여건을 조성하기 위해 노력한다고 합니다.
내가 원하는 공부라면 그것이 수업이든 놀이든 다른 어떤 것이든 자기가 원하는 대로 스스로 찾아서 할 수 있는 곳. 이게 서머힐의 기본 철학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서머힐은 수업에 들어가지 않을 자유가 있다라고 얘기하는 건 서머힐의 겉모습만을 보고 이해하는 것이다. 그래서 서머힐이 이 자기가 스스로 원하는 대로 자기의 삶의 모든 삶과 배움의 주인이 되도록 해주는 것, 이것이 서머힐이 갖고 있는 가장 큰 강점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학생이 행복한 학교 서머힐이 이천이십일 년 개교 백 주년을 맞게 되는데요. 이것을 기념하기 위해 서머힐 체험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탐방단이 다녀왔는데요. 그 기간 동안 서머힐 학교의 이모저모에 대해 배워볼 수 있었다고 합니다.
서머힐의 백 주년을 기념하기로 어, 결정했고요. 그래서 전 세계에서 모인 백육십여 명의 예, 교사를 중심으로 한 어, 참가자들이 함께 모여서 서머힐 교육에 대해서 사박 오일 동안 배우는 네, 에, Summerhill Experience라고 하는 행사를 에, 에, 열게 됐던 거고요.
사실 저는 공부를 하면서 주로 글이나 이런 말을 들으면서 배우는데 직접 그 서머힐이 그 공동체 사람들이 생활을 하는 시공간을 경험을 하면서 아, 참 이런 교육 환경을 조성하는 게 되게 중요하구나 이런 것도 느낄 수 있었고, 또 서머힐이 약간 기존의 공교육 제도에서 벗어나서 아이들에 좀 맞추는 그런 학교를 만들어낸 공간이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온 그런 우리나라 선생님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있어서 아이들한테 좀 다양한 선택의 기회를 주기 위해서 이렇게 모인 분들이 되게 많아서 그분들 보면서도 되게 많이 배울 수 있어서 되게 소중한 경험이었습니다.
서머힐 체험 행사 기간 동안 참가자들은 서머힐 학생들과 동일한 방식으로 생활했다고 합니다. 참가자들 스스로 회의를 통해 규칙을 만들고 체험 프로그램 참여도 개인의 선택에 맡겼다고 합니다.
회의 과정이 모두가 뭐 교장 선생님이건 학생이건 교사건 간에 다 동일한 한 표를 갖고 이제 그 올라온 회의 안건에 대해서 자기 의견을 표현을 한 다음에 이제 다수결의 원칙에 의해서 채택이 되면 그걸 규칙으로 해서 그 생활 규칙에 따른 생활을 하도록 하는 거여서 그 규칙이 중요한다기보다는 그 과정이 되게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자기 의견을 내가 만약에 이 공동체 생활하는데 불편함을 느꼈고 이런 것들이 좀 개선됐으면 좋겠다 하는 것들을 직접 이야기를 하고 또 같이 의견을 모아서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그 과정이 구현되는 게 그 회의인 것 같아서.
행사 참가자들이 경험한 것처럼 세상에서 가장 자유롭고 민주적인 학교 서머힐이지만 개인의 자유가 타인의 자유를 침범한다면 그에 따른 책임 또한 명확하다고 합니다.
개인의 자유가 제일 중요하지만 그 각자의 개인들이 자기의 자유를 다른 사람의 자유를 침범하지 않고 어떻게 함께 공동체 속에서 살아갈 것인가를 그 조절, 조정하는 의미에서 어, 학교 회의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구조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서머힐이 세계에서 가장 자유로운 학교라고 얘기하지만 전 세계에서 아마도 어, 학교 규칙이 가장 많은 학교일 겁니다.
학생의 적극적인 자유와 구성원 간의 평등을 보장하는 서머힐 학교의 혁신성은 세계 여러 나라의 교육과 학교 현장에 많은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어, 서머힐을 흔히들 대안학교의 모델이라고들 많이 말씀하시지만 사실은 어, 서머힐은 영국에서는 공교육 시스템 안에서 어, 시작된 학교고 여전히 공교육 틀 안에 있는 학교예요. 그렇게 보자면 우리나라 개념으로 보자면 혁신학교에 오히려 더 가까울 수도 있겠다. 아, 그리고 어, 전 세계의 대안학교뿐만 아니라 공교육의 변화에도 굉장히 많은 영향들을 미쳤기 때문에 네, 그런 의미에서 서머힐의 가치, 교육학적인 의미는 굉장히 높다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입시를 위한 획일적 교육이 이루어지는 우리나라 현실에서 자유와 민주주의가 바탕이 된 서머힐 학교의 교육 철학은 우리의 교육 현실에 대해 다시금 생각하게 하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